성용의 사망 배경에 숨겨진 개인적 고민들. 개그맨이자 유튜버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성용 씨의 갑작스러운 별세 소식은 팬들과 연예계에 큰 충격과 슬픔을 안겨주었습니다. 그의 사망 원인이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많은 팬들은 성용 씨가 겪었을 개인적인 고민과 내면의 고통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팬들의 시각에서 성용 씨의 사망 배경에 숨겨진 개인적 고민들에 대해 논의해보고자 합니다. 성용 씨는 이천십구 년 자신의 이름을 딴 유튜브 채널 성용을 개설하며 디지털 플랫폼에서도 눈부신 활약을 펼쳤습니다. 초기에는 소소한 일상 브이로그와 유머러스한 콘텐츠로 시작했지만 그의 진정성과 창의성이 담긴 영상들은 순식간에 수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성용 채널은 단순히 웃음과 재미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 진솔한 소통과 깊은 감동을 전달하며 다양한 연령층의 팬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그의 영상 하나하나에는 성용 씨의 따뜻한 마음과 진심이 고스란히 담겨 있어 시청자들은 그와의 소통에서 위로와 희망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성용 씨의 유튜브 채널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관계를 구축하는 공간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는 댓글 하나하나에 정성을 다해 답변하며 팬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였고 그들의 응원과 사랑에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러한 소통은 성용 씨에게 큰 기쁨이자 보람이 되었지만 동시에 끊임없는 기대와 요구 속에서 그는 점차 지쳐갔을지도 모릅니다. 매일 새로운 아이디어를 고민하고 더욱 창의적이고 흥미로운 콘텐츠를 제작하기 위해 밤낮 없이 노력하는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는 영웅적이었지만 그 이면에는 숨겨진 고통과 스트레스가 자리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성용 씨의 채널은 광고 수익, 스폰서십, 팬들의 후원 등 다양한 경로를 통해 안정적인 소득을 창출하며 이를 바탕으로 더욱 풍부하고 다채로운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성공 뒤에는 끊임없는 경쟁과 변화하는 유튜브 알고리즘에 대응해야 하는 부담감이 그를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알고리즘의 작은 변화 하나에도 그의 채널 성장이 직결되는 현실 속에서 성용 씨는 항상 한 발 앞서 나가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이러한 환경은 그의 일상에 큰 스트레스를 주었을 것이며 점차 그의 정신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팬들과의 지속적인 소통은 성용 씨에게 큰 기쁨을 주었지만 동시에 그들에게 항상 웃음을 주기 위해 스스로를 과도하게 몰아붙이는 결과를 낳았을지도 모릅니다. 팬들의 기대에 부응해야 한다는 부담감은 그의 창의력을 제한하고 때로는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는 노력을 강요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성용 씨는 점차 지쳐갔을 것이며 그로 인한 번아웃과 정신적 피로는 그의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큽니다.
성용 씨의 유튜브 채널 성용은 그의 열정과 노력이 담긴 공간이었지만 그 이면에는 끊임없는 경쟁과 변화 속에서 오는 정신적 부담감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성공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지만 동시에 그가 겪었던 보이지 않는 고통과 스트레스를 외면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성용 씨는 자신의 꿈을 향해 끊임없이 달려왔지만 그 길이 항상 빛나지만은 않았음을 우리는 그의 이야기를 통해 깨닫게 됩니다. 성용 씨의 유튜브 활동은 그의 삶에 많은 의미와 가치를 더해주었지만 그가 겪었던 내면의 고통과 고민은 그의 갑작스러운 별세의 배경에 깊이 자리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의 밝은 웃음과 따뜻한 마음 뒤에 숨겨진 그늘진 감정들을 우리는 더 깊이 이해하고 그를 기억하며 그의 이야기가 많은 이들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기를 바랍니다. 성용 씨의 유산은 그의 웃음과 사랑으로 남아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과 위로를 줄 것입니다. 유튜브는 빠르게 변화하는 알고리즘과 치열한 경쟁 속에서 지속적인 성장을 요구합니다. 성용 씨는 자신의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 매일 새로운 아이디어를 구상하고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 많은 시간을 투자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느꼈을 스트레스와 압박감은 그의 정신 건강에 큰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끊임없이 자신을 몰아붙이는 과정에서 번아웃을 겪었을지도 모릅니다. 더불어 연예계는 본질적으로 경쟁이 치열하고 불안정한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용 씨는 여러 개그 극단과 팀 활동을 통해 자신의 입지를 다졌지만 그 과정에서 느꼈을 외로움과 고립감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무대 위에서는 밝고 유쾌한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무대 뒤에서는 끊임없는 자기 성찰과 자기 비판에 시달렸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내면의 갈등은 그의 정신적 고통을 가중시켰을 것입니다. 성용 씨의 마지막 영상인 먹방 콘텐츠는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잘 보여주는 동시에 그가 겪고 있던 내면의 고통을 암시하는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마지막 모습을 보며 그동안 느껴왔던 변화에 대해 여러 가지 해석을 내리고 있습니다. 이는 성용 씨가 겉으로는 밝고 유쾌한 모습을 유지하려 애썼지만 내면적으로는 큰 스트레스와 압박을 견디고 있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또한 성용 씨의 부고를 통해 전달된 지나친 억축 삼가 주시길이라는 메시지는 그의 사생활과 건강 상태에 대한 추측과 루머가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그가 실제로 겪었던 어려움과 스트레스가 얼마나 컸는지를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연예계의 불안정한 환경 속에서 성용 씨는 자신의 꿈과 열정을 쫓아왔지만 그 과정에서 겪은 정신적 부담이 그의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큽니다.
팬들과 동료 연예인들은 성용 씨의 사망 소식에 깊은 애도를 표하며 그의 삶과 업적을 기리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은 그의 유튜브 영상 하나하나에 담긴 웃음과 감동을 회상하며 그의 존재가 얼마나 큰 위로와 기쁨을 주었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연예인으로서의 성공과 그에 따르는 압박이 성용 씨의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지에 대한 논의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성용 씨의 사망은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연예계 전반에 만연한 스트레스와 압박이 연예인들의 정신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의 삶을 통해 우리는 연예인들이 겪는 보이지 않는 고통과 그들이 직면한 어려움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고 그들을 지원하는 사회적 분위기를 만들어 나가야 할 필요성을 느끼게 됩니다. 성용 씨의 갑작스러운 별세는 많은 이들에게 큰 슬픔과 충격을 남겼지만 그의 웃음과 열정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연예계의 화려한 외면 뒤에 숨겨진 현실을 직시하게 하며 연예인들의 정신 건강을 돌보는 데 있어 사회 전체의 관심과 노력이 필요함을 상기시켜줍니다. 성용 씨의 기억을 통해 우리는 더 따뜻하고 이해심 많은 사회를 만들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팬들과 언론의 긍정적인 반응. 성용 씨를 기리며 개그맨이자 유튜버로 사랑받았던 성용 씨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에 팬들과 언론은 깊은 슬픔 속에서도 그의 업적과 영향력을 되새기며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성용 씨는 유쾌한 유머와 따뜻한 인간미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을 받았으며 그의 삶과 활동은 수많은 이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팬들의 반응. 그는 우리의 웃음을 책임졌던 사람. 성용 씨의 팬들은 그의 밝은 웃음과 유머 감각을 회상하며 깊은 애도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의 유튜브 채널 성용에서 남긴 다양한 콘텐츠는 단순한 웃음을 넘어 시청자들에게 진정한 위로와 즐거움을 주었습니다. 특히 팬들은 그의 먹방 콘텐츠와 친구들과 함께한 영상들에서 느껴지는 성용 씨의 인간적인 매력을 강조하며 그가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선 친근한 친구 같은 존재였다고 회상합니다. 팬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에서는 그의 영상은 힘든 하루를 버티게 해준 원동력이었다. 성용님 덕분에 웃음을 되찾을 수 있었다는 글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진솔한 소통과 팬들과의 꾸준한 교류는 많은 이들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으로 남아있습니다. 성용 씨의 팬들은 그의 영원한 안식을 기원하며 그가 남긴 유산을 소중히 간직하겠다는 다짐을 전하고 있습니다. 언론의 반응. 연예계와 유튜브의 다리 역할을 한 개그맨.
언론 또한 성용 씨의 삶을 기리며 그의 업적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는 전통적인 개그 무대와 디지털 플랫폼 사이에서 독특한 위치를 구축하며 두 영역을 연결한 새로운 세대의 개그맨으로 주목받았습니다. 김대범 소극장과 갈갈이을에서 활동하던 시절부터 쓰리콤보의 객원 멤버로 활약하기까지 그의 열정과 창의력은 다양한 콘텐츠에서 빛났습니다. 언론은 성용 씨의 콘텐츠는 유머와 감동을 결합하여 시청자들에게 진정성 있는 웃음을 전했다며 그가 연예계에 남긴 흔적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또한 유튜브라는 디지털 플랫폼에서 그는 연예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며 많은 후배 크리에이터들에게 영감을 준 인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동료들의 추모. 그는 항상 웃음을 나누던 사람. 성용 씨와 함께했던 동료 연예인들과 유튜버들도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을 애도하며 그의 따뜻한 성품과 프로페셔널함을 칭찬했습니다. 항상 팀의 분위기를 밝게 만들어주던 사람, 그의 열정과 배려는 잊을 수 없다는 동료들의 추모 메시지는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잘 보여줍니다. 기억과 유산. 웃음으로 남을 사람. 성용 씨의 갑작스러운 별세는 팬들과 연예계에 큰 충격을 남겼지만 그의 삶과 활동은 영원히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의 유산은 단순한 콘텐츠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웃음과 따뜻함을 전하는 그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할 것입니다. 팬들과 언론의 긍정적인 반응은 성용 씨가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았고 그의 영향력이 얼마나 컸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성용 씨의 밝은 미소와 진심 어린 유머는 영원히 잊히지 않을 것입니다.